좋아 좋아 달라. 쿠키 불렀네. 왜 있더니 높은 곳으로 올라가세요. 나도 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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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빠가 좋은데. 몰라 몰라. 누가 더 좋은지 몰라. 엄마, 엄마가 했어.
알았어.
엄마, 엄마가 안 놔줘. 거기.
응. 우와.
다니 오빠도 해줄까? 오빠 내가 신기한 모양을 찾았어. 이거는 기역자고 이거는 길다래. 여기 술 먹고 있다.
누가?
내가.
응. 멍멍이 봐봐.
엄마가 만들. 나 만들었다.
아, 가지마. 부사진다.
이건 뭐야?
원래 주황색인데 파란색으로 바꿨어. 먹고 오늘 이거는 고양이.
아니, 이건 뭐예요? 고양.
고양이는 야옹 이렇게.
어.
야옹. 이거 달팽이야.
우와. 잘했네.
아니다, 이 졸이면 되겠다. 없네, 좀.
음, 아이언맨 그리고 있어요.
뭐라고요?
아이언맨.
아이언맨 그리고 있어요?
네.
지금 며칠입니까?
뭐라 카노?
여기서부터 돌 크다. 조심해.
엄마 여기 봐.
멀어 정했다. 알아? 몬스터볼! 어 뭐야? 순식간에 모래로 뒤덮였어. <laughs> 모래 바꿔.
나 두고 갈래. 나는 음악이 들고 갈래.
걔 이름 뭐라고?
음악이.
우먹이?
응. 음악이.
음.
어?
안 갖고 가.
그럼 왜 저래? 엄마 가자.
그래서 풍선 터트리기를 했거든.
오빠 키보드 줬다 엄마가.
나 일 등 했어.
엄마 오빠도 키보드 줘.
같이 가자. 엄마 너무 느리다. 노랗다가 갑자기 초록색이 되면서 파 무지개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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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지금 밤인데. 지금 밤인데.
맞아.
어.
Angry?
안, no.
Angry?
No.
Angry?
아니야. 좀 봐봐.
어, 김 싸줄게.
내가, 내가.
와, 와, 아!
오버하지 마.
맛있어서 그런 건데.
맛있어?
응. 겁나.
응, 많이 먹어.
엄마, 여기 고양이, 고양이 가족이 있다.
응? 응. 고양이 가족 있어?
어, 고양이는 야옹 그렇게 왜요?
응.
근데 왜 그렇게 했다.
아, 그랬어.
근데 고양이 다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캠핑 카페 없는데 어떡해?
응.
어, 새끼도 있네.
뜨겁다, 뜨겁다, 뜨겁다. 뜨겁다.
고양이가 다 먹은다.
응?
아, 엄마가, 엄마가.
삶고 있나 봐.
응. 천천히 가면 되잖아.
이제 어디로 들어가? 여기로?
어, 아니,
난 여기로 들어가 볼게.
어,
와, 여기 넓다, 엄청.
응.
너는 배를 어디에다가 놓니, 근데?
어, 여기.
아, 거기구나. 나는 배를 땅, 땅에 꽂아 놓는데. 꽂아! 됐어. 어이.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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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제 다니 너 집 돼? 이제 하루매 집 돼,
후. 아이언맨, 여기로 와봐.
왜?
내가 지하를 발견했어.
지하요?
여보보보.
응, 니는 뭐 어디 가나 기억 안 나지?
밥 먹은 데는 다 기억 안 나지?
어.
나는
어?
어, 다니 도원 거에.
시은아.
자, 마트 가도 없는 과자 맛있어. 먹어봐. 먹어봐.
나도 하나 줘.
네, 시식. 예, 마세요. 자, 먹어봐.
먹어야지.
안 먹어? 이거는 마트 가도 없는 거야.
얘도 물고기야? 어, 물고기 커!
응.
여기도 꽃이다.
응.
예뻐.
오빠는 꽃가루 알레르기 있어서 보면 안 돼.
봐도 돼.
아니, 시금치 먹어볼래.
진짜?
응.
시금치 좋아해?
응. 나도.
시현이 시금치.
저희가 뭐
사장님.
크게 불러.
사장님 콜라 주세요.
사장님. 콜라 하나. 조시.
아이고.
어?